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 역세권에 있는 무권리 상가점포에 대한 임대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권리 상가점포 매물은 825번입니다. 매물번호 정보입니다. 돈은 월세는 250만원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은 계약이 체결되는 경우, 조건이 변경 또는 금액이 변경되는 경우, 유효기간이 변경되는 경우 세 가지 경우에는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은 8월 5일까지 임의로 정한 상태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입니다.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에 허가, 인가, 등록업, 허가, 인가, 등록은 적법해야 되겠죠. 자유업은 해당이 됩니다. 추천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업종이 좋을까? 스포츠 업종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면적이 넓기 때문에 피트니스용으로도 적합하고 레저용으로도 적합합니다. 공장 창고도 좋습니다. 권리상입니다. 무권리입니다. 무권리인데 권리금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바닥권리금, 영업권리금, 시설권리금이 있는데 현재 매물은 권리금이 없는 상태로서 상당히 좋은 무권리 상가 점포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청정지역에 있는 상가점포입니다. 청정지역 강동구 성내동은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지하철, 전철에 대한 내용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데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과 천호역, 강동구청역을 쉽게 이용할 수 있고 9호선은 올림픽공원입니다. 인구입니다. 강동구 인구. 인구는 서울 25개 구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되는 도시입니다. 강동구는 2030년도가 되면 60만 명으로 인구가 증가되겠습니다. 건물에 대한 정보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은 86평 284.29제곱미터이고 전체 연면적은 1181.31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은 49.26%고 용적률은 237.18%입니다. 주차는 건물 전체 7대가 주차가 되고 여유 공간이 많습니다. 지하층 1층, 2층, 3층, 4층, 5층으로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내부의 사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개별 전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편함은 무인 우편함입니다. 계단은 드나들기에 편리하고 넓습니다. 현재 전기를 끄고 촬영한 모습인데 상당히 전용 면적이 넓은 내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에는 싱크대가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상세한 정보입니다. 대지 면적은 114.41평으로서 378.2제곱미터입니다. 매물번호는 월드부동산 825번입니다. 토지 이용계획으로 국토계획법으로는 도시지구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이고 시행령 구조사항은 기록상이 없이 깔끔합니다. 개별공시지가는 2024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683만 3천원이고 도로는 중로 한 면을 접하고 있습니다. 환경, 주변 환경입니다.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공원은 올림픽공원, 일자산공원, 한강시민공원, 근처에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탄생, 재건축 중에 있습니다. 금융기관은 은행, 금융기관은 근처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근처에 두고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고속도로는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학교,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면입니다. 매물을 보고 싶을 경우에는 대면을 하면 상세 내용이 공개를 하고 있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소재지는 성내동 강동역세권이고 87년도 준공이 된 건축물입니다. 계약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특약입니다. 특약은 계약을 하는 경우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아무렇게나 작성해서는 아니 되고 5W1H6 원칙에서 정확하게 작성을 해야 되겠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특히 권리상에 대해서는 법규를 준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세금입니다. 국세와 지방세는 현재 상태는 완납된 상태이기는 합니다만 계약을 하는 과정에서 납세 완납 증명을 하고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등기상 전부 증명서, 등기상 증명서는 반드시 발급해야 될 필수 문서입니다. 등기상 증명서가 발급이 됐을 경우는 얼구, 특히 권리상에 대한 내용을 철저하게 분석을 하고 계약이 진행되겠습니다. 중개 대상물 확인 설명서 내용인데 국토교통부 하달 지침 내용입니다. 임대등록과 계약갱신 요구에 추가하여 확정일자 부여 현황, 국세지방세 체납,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을 확인 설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광고, 유튜브 광고에 대한 내용입니다. 효력이 세 가지 경우가 되면 상실됩니다. 기간이 경과된다든지, 기간 관계없이 계약이 체결되다든지, 조건 변경, 금액 변경 등이 생기는 경우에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은 임의로 정했는데 8월 5일까지가 광고 유효기간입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